안녕하세요. 오늘은 서비스 점검이 필요합니다. 이 문구를 없애려고 해요. 이게 정기적으로 키로수가 이제 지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없애버리는 거 알려드릴게요. 우선 시동을 끄고 초기 이제 화면으로 나온 다음에 엔진 스타트 버튼을 브레이크 밟지 말고 누르시고 요거를 계속 왔다 갔다 하세요. 그럼 여기 서비스 점검 주기라고 창이 나와요. 그러면은 요 OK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창이 바뀌죠? 여기서 오일 교환 시점 0km 28개월 뭐 이렇게 나오네요. 계속 누르고 있으면은 15,000km 12개월 이게 창이 나와요. 한마디로 12개월 동안 15,000km 뭐 이렇게 교환 이제 시점을 설정할 수 있는 것 같은데 또 다른 게 있는지 한번 길게 눌러볼게요. 다시 한번. 다르게 바꿀 수는 없네요. 그래서 OK 버튼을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15,000km 12개월 확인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시동을 다시 켜보겠습니다. 그럼 보시면은 경고등이 안 뜨죠? 워시액 부족하다는 것밖에 안 나오고, 이렇게 하면은 요 이제 경고등을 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시니까 굳이 이제 사업소나 협력점 가지 마시고 이렇게 간단히 하세요. 왜냐하면 왔다 갔다 기름값도 있죠. 시간도 버리지. 확실히 이게 훨씬 낫죠. 네, 이상 서비스 점검 이제 문구 제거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